칼 일반작이고요. <laughs> 아, 너무 사기템인데. 근데 또 사기템이 재밌잖아. 여기서 내가 뭐 호박머리 그런 아이템은 없어요. 근데 아무튼 그런 거 가지고 간다. 어? 어? 아니 이건 뭐야? 비상. 이게 뭐야? 생각을 해보자. 악마방 들어갔는데 공중이 나온다든지 하는 거밖에 없는데. 일단 소울 안전하게 챙겨주시고 영혼아 들어가라. 까비. 공중 카드? 카드가 나올 확률이 너무 적다. 루돈 일단 돌리고. 주교관 게이득인데. 대충 먹고 악마방으로. 데미지. 하, 공중아. 여기서 랜덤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공중. 아, 나뭇잎. 돌려서 공중. 아, 블랙홀. 하, 생각을 해보자. 일단 열고 생각을 해보자. 저는 근데 지금 생각이 없어요. 카드를 샀는데 그게 공중이라면? 근데 이건 공중이 아니잖아. 공중이 안 나오는 물음표 카드였고요. 그러면 방법이 없나? 장난이고. <laughs> 장난이지 내가 또. 농담 한번 해본 거고. <laughs> 아, 저 아깝네. 저거 딱 먹으면서 배열까지 지우면 딱이잖아. 어? 아니 왜 칼이 안 맞아?
근데 아까 그 방은 꽁방이어가지고 공중이 발동이 안 되긴 했어. 야, 칼 든든하게. 장신구 바꾸기? 오, 랜덤 주사위? 좀만 더 바꿔보자. 아, 이거 가방 없나? 다이스 4가 뭐더라? 제가 알기로는 방 다시 깨기예요. 야, 김똑똑, 김기억력, 김수학. 아, 다이스 4는 절대 하면 안 되고. <gasps> 노장신구? 액티브가 뜨지 않는 노장신구? 미쳐버렸다, 미쳐버렸어. 사기 한번 세게 쳤고요. 뭐야, 아, 방 깨졌는데 뭐하냐. 이거를 67%의 악마를 가면 어떻게 될까? 아, 뭐야. 데미지 사거리 먹고요. 하, 공중아. 지금은 늦었지. 일단 먹고요. 돌리고요. 아, 투구피라고? 아, 방금 돌렸는데? 그럴 거면 이거 먹고 이렇게 먹었지. 일단은 버립시다. 칼이라서. 공중인 김에 여기? 어? 헬스업이다. 저 T 아마트 서버예요. 어? 생득권? 잠깐만. 내가 할 수 있는 걸 전부 다 해야 돼. 일단 여기부터 돌고. 아, 이속. 나이스. 와, 잠깐만, 됐다. <gasps> 아니, 생득권까지 나온다고 노장신구에? 아쉽게도 중첩은 안 되는데 황금으로 나왔는데 기분은 좋잖아, 그지? 보스방 배열 지워주고 이속으로. 나이스. 이거 그냥 저금통 까면 되는데 비밀방을 먼저 해주시고, 저금통을 열어야겠구만. 어쩔 수가 없겠구만. 이야, 미쳐버렸다, 미쳐버렸어.
자, 한 개 아이템 풀에 두 가지 선택지인데 지금 저겁니다. 노장신구 있고요. 말이 안 돼버리고요. 아이템 하나 줘봐라. 잠깐만. 아, 다이스 채우고 들어올걸. 왜 그렇게 생각 없이 했어? 너는 안 뜨겠지 하고 들어갔겠지만은, 에이, 다음부터 그러지 말아라. 오케이. 아, 그 왜 못 피했어? 오케이, 비밀방 너구나. 알약 긍정이고요. 오케이, 비밀방 찾았고요. 오, 나이스. <gasps> 이것도 가져가야 되는데? 아주 큰일이구만. 흡수. Language? 아, language 너무 높으면 안 좋은데? 이 정도면은 피맥의 연사로 일단은 가고 돌릴 데가 없네. 어, 이 아이템 하나 줘봐라. 책. 아, 왜 안 주는 거야? 아, 뭔가 아쉽지 왜? 1급 비밀방 갈 거 그랬나? 폭탄이 없었지 근데. 폭탄이 없었고. 깝이다. 응? 아니 이럴 수가. 두 개라고? <gasps> 해모? 해모칼이면 그냥 데미지 1.5배. 피맥 먹어주고. 나이스. 해모칼은 뭐 시너지 없나?
일단 데미지 너무 좋고요. 야, 생득에다가 노장신구. 말이 안 된다. 아, 뭔 그리드가 나오지? 어우, 피했다. 애매한데? 일단 김피? 아, 김피? 얻어주고. 얻으면 다른 템 되네? 우와, 얻으면 다른 거로 되네? 머니는 돈이라. 그리고 돌려. 맞다. 돌려도 똑같은 거 나오지? 연사의 소울 먹고 황금방. 이 분위기면은 혈사랑 페어도 금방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만 가면. 와, 소울에다가 알약 뭐야? 아, 커지는 거? 마침 작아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맞았지만 김피로다가 확률 소울 너무 좋았고, 근데 너무 많이 맞지 말고. 일단 상점부터. 맞다, 상점이 없었죠? 잠깐 까먹었고. 제발. 내 데미지 비례하는 추가 레이저요. 오늘 좀 게임이 잘 되는 타입. 열쇠 왜 썼는지 모르겠고. 내려가지고. 아, 유도만 있으면 딱인데. 악마를 찍어버려가지고.
아, 왜 이렇게 많이 맞는 거야? 어? 레이저에 블랙홀이 되네. 시골 서비요? 아, 사장님이 거기 계셔가지고. 병든 뇌 돌릴까? 어? 이따가 눈물이 나오게 된다면? 뭐야, 오늘 템 왜 이렇게 잘 뜨냐? 눈물 발동되면은 테크 제로까지, 배터리까지. 오, 주사기 세트 대충 하고 여기를 돌려. 어? 연사 내려가는데 내 데미지 13% 레이저 에다가 테크 5까지. 연사 어차피 칼이라서 그렇게 안 중요해. 야, 레이저 달달한데? 뭔가 아쉬운데? 마지막 상점인데? 큰일났다. 비상. 저금통을 부수면은 리스통 나올 확률이 줄어가지고 부수면 안 됐는데 생득권은 어쩔 수 없잖아. 잠만. 설마 여기야? 소름. 그치, 내가 이거를 못 봤을 리가 없어. 근데 뭔가 블랙홀 나오니까 좀 더 불편한 느낌? 데미지 먹고. 폭면역 아니면 하트 회복 2배인데 그냥 하트로 가고. 제발. 제발. 아, 오케이. 레드 스튜로. 블랙홀이 뭔가 불편해요. 나 왜 먹었냐 저거? 어이, 왜 먹었냐? 와, X 라지까지 나오면서 대위기. 이거 채우고 가야겠다.
오, 레이저 이렇게 세냐? 데미지로 가고. 생각을 해보자. 연머 먹고 두 개 돌리면서 혈사를 찾는 게 맞다, 그죠? 어? 악마 사다리 먹고 추가 악마 두 번 더 보는 게 맞다, 그죠? 아, 좀만 빨리 나오지. 조금만 더 빨리 나오지. 그러면은 너무 좋았는데. 그래도 일단 하나를 최선 다해서 돌려주고. 아닌가? 아니야, 방개수 너무 많아. 그래도 하나가 아니고 두 개씩 돌아가기 때문에. 제발. 와, 참도 좋은 거 주시네요. 아, 폭이 없어. 방개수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마크를 그냥 먹고. 어? 다행히 소울. 야, 이거 뭐 저기, 야, 채찍 왜 가까이 갔어? 다크범 있었으면 대박인데. 데미지 어차피 딸리니까 조심히 마크 먹어주고. 다행히 레드스튜가 지금 나와가지고 잘 남아가지고. 유도다. 제발. 제발 많은 거 안 바라고요. 일단 잠깐만. 야, 유도가 나왔네? 미쳤네. 야, 다리까지? 상점에 restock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무난하게 악마 배열 하나라도 더 지우시고. 없습니다. 아, 너무하다. 여기서 먹을 게 없을 것 같고 그냥 카드 하나 정도? 나이스다. 진짜 나이스다. 와, 여기다 혈사 칼 딱 대면은 대박인데 진짜로. 그것까지 어떻게 안 되나?
안돼, 내 레드스튜가 내려가고 있어. 빨리 몬스터 소환 좀 해봐라. 너 친구 좀 불러봐. 친구. 친구 없냐? 친구. 그렇지. 어? 뭔가 파리가 한 대 때려가지고 소환하다가 끊긴 느낌인데 아니겠지? 끊긴 거 맞네. 아이, 조금은 채웠어. 조금은. 나이스. 오, 야, 달달한데? 바로 30이 됐고요. 맛있다잉. 더 없어? 없네. 그럼 이제 죽어라. 됐어. 아, 일단 다이스는 아쉽게도 없고, 마지막 머니는 돈 있었나? 그지? 마지막 악마방이고요. 아, 40초마다 10초 쉴드 먹고. 아, 아쉽네. 내 뜻대로 안 되네. 야, 일단은 테크2만으로도 유도 나온 게 대박이긴 했어. 야, 씨, 노장신구에다가 생득권인데. 나이스. 야, 데미지 리필. 오, 나이스. 데미지 완전 리필. 한 마리 파밍 해주는데 여기서 랜덤 아이템으로 안, 어? <gasps> 랜덤템으로 인큐 나왔어. 뭐야? 버그다. 이러면 위에까지? 아니다. 위에가 델리야. 여기가 일반 몬스터. 뻥이고요. 이제 여기가 델리고. 야, 인큐까지 나왔네. 운보소. 40초마다 10초 쉴드가 걸렸을 때 비벼주시고. 아, 엄마 발 왜 이렇게 채공 시간이 길어? 아, 진짜 하루 종일 위에 있네. 야, 맛있다. 악마치고는 대성공이에요. 아마 노장신구랑 생득권 아니었으면 절대 이렇게 안 됐겠지만 그래도 뭔가 서운하네. 그지? 조커 하나 써봐. 아, 이거까지 있었으면 좋았겠다. 어씨, 어씨, 너무 좋은데. 여기까지.